너 붙여?
응.
대박이다. 현아, 너 십삼이었어. 으이짜. 엄마 붙어있는데? 엄마, 엄마 붙어있다. 엄마가 이겼다. 엄마 아직 붙어있잖아. 안 붙는.
<laughs>
엄마, 엄마 계속 붙어있는데. 됐다.
나다. <laughs>
너 왜? 아니, 이제 자야지. 자, 내일, 내일 하자, 이제.
내일 또 해. 야, 아들 아빠 안녕.
아빠 안녕히, 아빠 안녕.
아, 그 내일해.
일단 성현이.
아들, 그 아빠랑 잘래? 훈아, 그 아빠랑 잘래?
붙였어?
아빠랑 자야겠다.
마마,
엄마 붙여?
아빠랑 자자.
마마, 마마.
아니, 아빠랑 자자. 아니야. 어? 어디가? 훈아 어디가? 아빠랑 자자.
엄마 줘, 이제.
소연아, 엄마랑 잘래? 아빠랑 잘래?
엄마,
엄마?
자자, 이제.
그 아빠는? <laughs> 하하.
엄마 이제 아빠 줘, 성현아.
응. 내일 놀자. 아빠 줘요.
내일 또, 내일 또 붙여놓자, 우리.
응. 손 안 줘? 그 아빠 잔다? 응, 줘.
형이 책, 엄마 책 읽어줄게.
안녕.
책 갖고 와.
안녕.
책, 책부터 갖고 와.
응. 오,
아야, 아야,
책 갖고 와, 성현이.
사,
책 갖고 와, 책.
아야, 아니야, 아니야,
삼. 빨리 갖고 와.
책 읽고, 책 읽다가 자자, 이제.
다시 오, 사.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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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빠 아니야,
알았어. 삼.
엄, 엄마 이제 또, 또 갖고 올까?
아빠 아니야, 아니야,
또, 또 있어? 이거면 돼? 아빠, 빠빠, 아빠 인사해.
안녕,
아빠 안녕.
아빠 안녕.
음. <laughs> 안녕.
<laughs>
아빠 안녕, 안녕, 음.
알았어.